야,
물결표 오늘 올라온 노래.
왜?
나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솔로라서 남자 꼬시는 방법에 대해 연구했어.
어. 어. 어떻게 하는 건데?
자, 일단 머리카락이 휘날리며 후광이 나올 때 브금도 물론 같이 나와야 한다. 게임을 같이 하면 두근두근하다.
그,
향수는 항상 샤넬 넘버 파이브. 애교를 부리는 목소리를 내본다. 요즘은 초식남이 대세. 멱살을 잡, 잡는다. 끌어당긴다. 눈을 피하면 입부터 맞춘 후 이 녀석 귀엽구만.
음.
이런 게 처음인가? 라고 한다.
그거 맞아? 다들 그렇게 꼬시셨대?
와이. <laughs> 나 이렇게 배웠는걸?
그거 맞아, 얘?
그리고 연락을 자주 하지 마라. 평소에 진중하면서 거리감이 있으면서 썸을 타라. 키스를 갈기면 벽돌로 머리를 쳐라. 얘기를 하다가 자연스럽게 일상 얘기를 하고 어디 살고 어디 동네에 살고 사실 널 위해 하나 준비했다. 집문서를 준다. 목소리가 좋아요.
야, 내가 봤을 때는 그거 그 알려준 사람이 너 저기 뭐야 살인미수로 깜빵 들어가라고 알려준 거 같은데.
<laughs> 아니야, 무슨 소리야. 그럴 리가 없어. 나 남자친구 만들려고 이렇게 말해준 거야.
아, 너 남자친구 만들려고?
음.
어, 틀렸어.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일단 남자친구를 사귀려면 자기 관리가 필요하다.
강지는 자기 관리가 필요하다.
어.
힘을 길러야 된다는 거지?
아니, 힘을 기르는 게 아니라 거울을 봤을 때 내 모습이 나한테 마음에 들어야 된다.
<laughs> 어. 거울.
이건 잘못된 것 같은데요.
아, 거울을 봤을 때 내가 굉장히 강하다는 걸?
아니, 년아, 아니 내 말을 어떻게 들-, 돌려들어 왜? 너 다른 사람들 말도 이렇게 해서 저렇게 들리는 거지 나 지금.
<laughs> 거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절대 아니야.
어, 그리고 이제 야, 뭐 그 사람만 챙기는 모습을 보여줘. 그러면 어, 얘 뭐지? 이러면서 쎄한
음.
하는 사람도 모솔입니다.
느낌이 올 거야. 그냥 밤이나 이럴 때 만나자고 해.
힘을 더 기른다고 뭔가 좀
밤에 만나자고 한다.
어, 산책 같은 걸 같이 해.
잘못된 것.
만나서 산책을 한다.
그러면서 이제 진솔한 얘기들을 좀 하면서 그때 이제 뭐 마음의 확인을 받는 시간이 있는 거겠지.
키스를 갈겨?
모솔의 라스트 보스.
아니, 잡혀가.
<laughs>
뭐지 해석이 산으로 가는데요.
확인하고 서로 좋은 걸 확인했으면 서로 같이 있고 싶을 거 아니야.
음.
그럴 때 집에 보내.
<gasps> 이게 바로 밀당! 우리 집으로 보내서?
아니, 우리 집으로 보내는 게 아니라 어, 너네 집이 아니라 걔네 집으로 보내.
아, 아니야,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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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네 집으로.
어.
아.
날 때 이제 어, 이때 한번 보자 해서 이제 영화를 본다든지.
알겠.
도저히 이해가 안 되네.
야, 나 근데 영화도 공포 영화밖에 안 보잖아.
내숭 떨어야지.
싫어하면.
아, 무서워가 아니라 오, 씨발. 약간 이런 식 있지. 리얼적인.
그래서 상,
아, 근데 나는 보면 존나 좋아하잖아.
어, 네 본 모습을
<laughs>
저 사람을 먼지 않을
보여주는 게 나아. 나중 가서 깜짝 놀랄 수 있으니까 서프라이즈, 이게 내 본 모습이야 이러면서 이제 그런 거보다는 이제 미리 알려주는 거지.
아하. 아, 네. 아, 아. 아하, 내 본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 오히려 남자애가 못 봐가지고 어, 무서워 하면서 너한테 앵길 수도 있고. 그냥 영화일 뿐이잖아.
지켜줄 거야! 이러면서 막.
아니, 지켜줄 거야 이러면서가 아니라 야, 이 새끼야!
어. 아, 아, 아니야, 이거. 그 눈을 싹 가려주는 건 어때?
어우 듬직하신.
아,
막 눈을 찔러버려. 어, 어.
나도 좀 무서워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서 그냥 손 잡고
하나도 안 무서워 보인다고.
그냥 연애하지 마 씨발.
<laughs> 아, 아, 연애하고 없다고!
무슨 연애야 개년아!
너 크리스마스인데 뭐해?
나 캠방하고 있었어.
응. 캠 안 켜져 있던데? 나 니꺼 켜놨다고? 나 지금 보고 있다.
보여줘? 자, 보여?
어, 이쁘다. 나 저 가면 너무 마음에 들어.
완벽대바될 또는
정말 내 스타일이야.
사쿠란보 쳐주세요. 아프란보.
저 지금 가면도 없는데 어떡해요. 지금 잠옷 입고 있어요.
사쿠란보.
그게 어떻게 사쿠란보야!
이거 내 스타일 사쿠란보야. 사쿠란보 원래 내 스타일로 하는 거야. 아기 낙지춤 몰라?
아기찜?
<laughs> 아기 낙지, 아기 낙지춤.
별로야. 별로라고. 별로라고!
아, 뭔 별로야.
주먹도 쪼까만 게 하나도 안 무섭죠? 미안. 미안. 야, 근데 그 가면 쓰고 포크 드는 거 무섭긴 하다.
쉽고 운동해서 건강 좀 챙기자. 방금 형 춤.
야.
왜?
남소.
그냥 혼자 살아. 나도 혼자 잘 사는데 왜 넌 남자가 필요해?
필요해! 너가 나 안 놀아주잖아!
어, 그런 것도 좀 궁금해할 것 같은데 사람들이 썸네일이 만들어지는 과정 같은 것도 되게 궁금해할 것 같아요. 왜냐면 클로버님 썸네일이 사실 되게 인기가 많거든요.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많고 이래가지고 클로버님이 썸네일을 어떻게 구도를 잡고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궁금해할 것 같아요. 뭐가 뚝딱뚝딱 생긴다. 이런 거 어떤? 오케이. <laughs> 아, 실제 우리 모습을 그리고 계셔. 웹툰처럼. 착취 가정이라니. <laughs> 콘티. 검수. <laughs> 아, 이런 거 말해줘도 되는 거야? 와, 강동구의 실체를. <laughs> 아, 강지 하는 거 너무 없네. 내부 고발인데?
강동구의 복지가 빵빵한 이유. 제이피지.
<laughs> 아, 이거 맞아? <laughs> 아니, 내가 내가 오늘 좀 늦게 일어났거든. 우리 유튜브 업로드가 네 시인데
수입의 반이 왜 월급으로 나가는지 알겠다.
네가 뭔데 알아? 아우 씨. 일단 언니가 고쳐야 될 점. 앞으로 너무 나간다.
네.
부시 같은데 함부로 들어가시면 안 돼요.
네.
그때 우리 저희 불사했을 때 어떻게 했어요?
네.
언니 부시 들어가서 피오라로 잘려서 저희 졌죠?
기억이 안 나요.
네, 그런 자세 좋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씨에스를 타곤산 있을 때만 치시고 없을 때는
와, 비주얼.
네.
제발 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뭘...
아니 기억이 안 나는 게 진짜 기억이 안 나요.
언니 게임을 잘하고 싶다 생각하시면 이제 그런 것도 이제 하나하나씩 생각을 하면서 아, 다음부터는 이런 플레이 하면 안 되겠구나.
<laughs>
내가 이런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우리 팀이 지는구나 라는 걸 잘 생각하셨으면.
저는 왜 맨날 통화를 하면 혼나는 거죠?
어, 그거는 이제 언니가 이제 게임을 잘하고 싶다는 욕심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는 거죠. 어느 정도 그것만 알아도 저희의 게임이 승리로 이끌어질 수 있는 그런 이제 언니가 실버가 아니라 골드로 갈 수 있는 그런, 예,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예 알겠습니다.
짜누 답장이 없다. 불사할래 이랬는데 언니 있는 거 보고 안 들어오나 보다.
아, 무슨 소리야. 짜누님, 짜누님.
네?
짜누야, 우리 그거 하자. 불써.
벌써?
응.
그래?
봐봐, 아니잖아.
아, 맞는 것 같아요. 지금 망설였잖아요, 짜누가.
<laughs>
맞잖아, 웃잖아.
망설이지, 망설이지 말아요.
솔빈 언니가 아무리 게임 못해도 짜누야 그러면 안 되지.
아, 저는 다 이해해요, 저는.
<laughs> 아, 근데 진짜 우리 둘이 이 대 삼 해야 되니까 그런 줄 알고 있어.
아니, 각오하고 왔어.
짜누, 짜누님 잘해요?
오케이.
아니야.
와, 씨.
아니, 아니.
나이스다. 얘네가 마지막, 얘네가 마지막이야.
좋아.
얘네가 마지막이야. 얘네가 마지막이야.
오케이.
Nice, nice.
일로 와, 이 녀석. 이 녀석.
Nice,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 녀석. Good good.
오, good.
끝.
트위치 잘한다.
아, 그래도 하나만 하는데, 하나로 잘해야지.
아, 진짜.
프로게이머들은 진짜 기본 게임은 어느 정도 잘하는 것 같아.
응, 진짜. 난 다 못하는데.
맞아.
난 게임만 해가지고.
뭐. 야!
<laughs> 아이고.
<laughs> 아.